오늘은 조금 망한 것 같네요. <laughs> 손님들이 다 들어왔다가 그냥 나가시고 또 들어오는 손님도 많이 없어요.
이렇게 날파리가 자꾸 꼬이네. 지금 이곳은 저희 가게 CCTV 모니터 앞입니다. <laughs> 오늘은 장사가 망한 것 같고요. 손님분들도 별로 없고 들어오셨던 손님분들도 그냥 나가시는 경우가 허다해서 조금 지친 상태예요. 네. 요즘에 약간 그런 시즌이라 여름 옷 사기는 그렇고 가을 옷 사기도 그렇고 약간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좀 장사도 재미없고 해서 옷 정리를 좀 하고 있었는데 옷 정리하다가 너무 지치네요. 네. <laughs> 큰 가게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큰 평수를 운영했을 때와 작은 평수를 운영했을 때의 어떤 차이점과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네. 저는 이제 5평 가게에서 처음 시작을 했었고, 그 다음에 13평, 그 다음에 42평, 그 다음에 여기 70평 이렇게 운영을 해봤는데, 저하고 맞는 평수는 13평에서 20평 정도, 그 정도 사이즈면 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요즘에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큰 가게로 옮기고 너무 좋았거든요. 성공한 장사꾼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직원 쓰는 것도 아니라 저 혼자서 일하는 거라고 한다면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저는 성격상 다른 사람하고 같이 일을 못해요. 제 성격상. 그러니까 저 같은 성격은 누가 옆에 있으면 좀 일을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쓸 수가 없어. 사실 맨 처음에 여기 장사를 이렇게 가게를 오픈을 했을 때는 컨디션도 안 좋고 하니까 알바분을 좀 뽑아보자 생각을 했었는데, 암만 생각해봐도 알바분을 뽑으면 제가 좀 자유롭게 일을 하는 게 좀 약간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좀 제가 쉬고 싶을 때 쉬어야 하고, 뭔가를 막 하고 싶을 때 혼자서 좀 놀기도 해야 되고, 이렇게 가게에 있는 동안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제 자유가 속박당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을 쓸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혼자서 계속 꾸역꾸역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저는 이제 옷 정리를 하고 행거 위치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게 옷들이 항상 새로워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장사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가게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런 걸 하려고 생각을 하면 너무 엄두가 안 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옷 정리를 지금 여기선 자주자주 못하고 있어요. 제가 자주자주 바꾸지를 못하니까 항상 그 옷자리에 그 행거 그 자리에 똑같은 옷이 일주일 내내 계속 있다 보니 이제 제가 아무리 옷을 새로 다려서 계속 걸어놔도 손님분들이 보기에는 항상 똑같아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손님분들이 자꾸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번에 옷 안 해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가게 같은 경우는 회전율이 더 좋아 보였던 이유가, 저는 이제 마음에 안 들거나 좀 오래됐다 싶으면 무조건 세일 행거로 빼버렸어요. 왜냐하면 가게가 작기 때문에 물건을 계속 놔두고 있을 수가 없어요, 재고를. 그래서 무조건 세일로 빨리빨리 때려버렸는데, 지금 가게 같은 경우는 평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 놀 자리가 없어서 재고를 빨리 빼야 하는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계속 널어놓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세일 물건으로 빨리 빼야 하는 건데 왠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놔두면 언젠간 팔릴 옷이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꾸 놔두게 되는 거야. 그리고 예전 작은 가게였을 때보다 일단 재미가 없다, 쇼핑하는 게. 가게가 커져서 그냥 시간 때우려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저희 가게는 내부가 널찍하고 그리고 안에 화장실까지, 깨끗한 화장실까지 겸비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가게지만, 진짜로 옷 쇼핑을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짧은 시간 내에 옷을 빨리 고르는 게 어렵기 때문에 좀 지칠 수가 있는 그런 가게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큰 가게라고 좋은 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작은 가게라고 해서 장사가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작은 가게에서도 전 충분히 알짜배기로 장사를 잘해왔기 때문에, 제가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5평 가게에서 시작했을 때도 항상 가게가 너무 작았기 때문에 행거의 옷들을 다 걸지도 못했어요. 그러면 손님분들이 봉지에서 막 꺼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봉지에서 물건들을 막 꺼내가지고 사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특히 막 물건 들어온 날을 저는 항상 정했었기 때문에 손님분들이 이제 물건 들어오는 날이다 했을 때는 막 몰려가지고 막 이렇게 진짜 미친 듯이 사가셨었거든요. 전에 13평짜리 가게에서도 역시나 화요일만 되면은 저희 가게는 대박 가게였다라는 이제 그런 영상을 찍은 적도 있었는데, 물건 들어오는 날을 정해가지고 장사를 계속 했어요. 작은 가게를 운영했을 때는 물건 들어오는 날이다 했을 때 그날 이제 물건을 한꺼번에 싹 빼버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가게가 커지다 보니까 물건 들어오는 날 같은 걸 없애버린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물건 들어오는 날은 무조건 가야 돼 하면서 막 안달복달하면서 오셨던 그 손님분들이 이제는 안 오신다라는 거죠. 그 재미가 없는 거야. 새로 들어온 물건을 내가 가장 먼저 볼 거야 라는 그런 안달복달하는 마음이 이제 없는 거죠. 쇼핑의 재미가 약간 사라졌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조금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단골 손님이 변했습니다 뭐 이런 영상을 찍었는데, 예전에 그 작은 가게를 운영했을 때보다 여기에서 쇼핑하시는 걸 그렇게 즐거워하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느낌? 네. 근데 솔직히 가게 매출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해요. 여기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평수가 크고 물건이 많다 보니까. 하지만 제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아쉽다 이런 느낌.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이 많은 게, 저희가 30평 규모의 방이 양쪽에 두 개 나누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한쪽 방을 죽이고 예전처럼 좀 작은 규모에서 조금 알짜배기로 일하는 방법을 좀 선택을 해볼까? 좀 요즘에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가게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가게가 너무 커서 물건들이 너무 많으면 선택장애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조금 이제 엑기스로 물건들을 탁 모아놓고 거기에서 물건을 고르라고 하면 손님분들이 조금 더 쉽게 고를 수가 있는데, 가게가 너무 커서 물건 종류가 너무 방대하게 많다 보니까 뭘 골라야 하지? 약간 이런 생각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큰 가게라고.